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두산에너빌리티 제가 장 종료되자마자 바로 영상 올려드리는데요. 제가 오늘 장중에도 브리핑 영상 올려드렸었죠. 또 자꾸 이거 막 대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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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하면서 유튜브나 이런 데서 계속 대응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도대체 뭘 대응합니까? 오늘 대응했으면 이거 그냥 실수예요. 어디서 대응을 해요? 애초에 시초가가 여기고 종가가 여긴데 그냥 가만히 있어야 되는 장이었어요. 가만히 있어야 되는, 그냥 움직이면 안 됐어. 오늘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나 오늘 진짜 힘들었지만 잘 버텨냈다 하시는 분들 진짜 박수 드리겠습니다. 진짜 오늘 같은 날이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이 힘든 날이에요, 사실. 그러니까 이럴 때는 트럼프 때문이잖아. 두산에너빌리티 때문이 아니에요. 이거 트럼프 때문이에요. 두산에너빌리티 그때 뭐 아무 뉴스 없었어요. 근데 요거는 자, 두산에너빌리티 때문이라고 판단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체코 때문이라고 판단하시겠습니까? 자, 여기서 갈려버린 거예요. 여기서 갈린 거라고. 두산에너빌리티 문제다라고 판단한 사람은 매도를 해버린 거고, 아닌데 이거 그냥 체코에서 연기시킨 거 아니야? 한 사람들은 물량을 지킨 거야. 근데 솔직히 오늘 같은 날이 진짜 제가 막 이럴 때 뭐 하락하고 이런 거보다 화가 더 나는 이유가요. 뉴스 보실래요? 분명히 아침에만 해도 뉴스가 어떻게 나왔냐면은 뭐 원전 제동 뭐 이거 뭐 무산, 아니 단어, 단어가 되게 중요한 거 아시잖아요. 단어 어떤 단어 쓰냐에 따라서. 아니 분명 여섯 시간 전에는 수출 무산 가능성 이러고 있었다고. 그러더니 반등 어느 정도 하고 외국인하고 기관 물량 싹 다 집어먹으니까 뉴스에 단어 뭐라고 쓴지 아세요? 좌초 아닌 연기. 아니 애초에 좌초 아닌 연기 맞았잖아. 제가 오죽하면 장중에 진짜 전략방에 브리핑 하자마자 영상을 바로 촬영해드린 거예요. 그게 제가 최대한 빨리 해드린 거라고. 나름 분명히 말씀드렸죠. 어차피 프랑스는 단가를 못 맞춰요. 단가를. 이 제일 중요한 단가가 안 맞는 애들이에요, 걔네들은. 그런데 그럼 왜 체코는 뭐 이렇게 그 또 한 번 또 물렸던 거를 또 법원에서 받아줘가지고 이 꼴을 내느냐. 아, 뭐 서운하다, 서운하다, 속상하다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근데 요거는 제가 딱 설명을 드릴게요. 제 생각을. 일단 첫 번째가요, 좀 속된 말로 체코 쪽이 가오가 상합니다. 왜냐고요? 아니 이쪽에서는 막 총리가 나오고 누가 나와서 서명하겠다는데 우리는 대행에 대행에 대행 나가잖아요. 우리나라 정치 리스크가 솔직히 체코 입장에서는 조금 그래. 근데 무슨 상관이지? 계약만 하면 되잖아 하실 수 있잖아요. 자, 여러분들 보세요. 저희 옛날 얘기도 아니에요. 제가 구월부터 영상 촬영했으니까 옛날 얘기라는 개념 없어요. 일 년도 안 된 얘기들이에요. 이럴 때 여러분들 기억나세요? 뉴스 뭐라고 나왔었는지? 체코 내부에서 원전 반대 의견 나왔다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쟤네들은 기본적으로 체르노빌 옆에 있는 놈들이기 때문에 그런 뉴스가 나올 수밖에 없다. 아니 우리나라 그러니까 대한민국도 탈원전에 대한 얘기가 나왔었어요, 계속. 근데 얘네들은 체르노빌 옆이라고. 우리나라 왜 탈원전 했어요? 후쿠시마 터졌다고 탈원전 하겠다 했었죠. 근데 얘네들은 역사상 최악의 원전 사고가 터진 체르노빌 근처에 있는 인접국가예요, 지리학적으로. 그러니까 얘네들은 당연히 반대 의견이 나온단 말이야. 근데 이 반대 의견을 무릅쓰고 경제성을 위해서 원전을 하겠다라고 체코에서 밀어붙였단 말이에요. 밀어붙여서 이제 한국하고 해야 되는데, 좀 영화 대사를 빌리자면은 얘네들도 가오가 있는데 우리나라가 가오를 살려줄 수가 없는 지금 정치적 리스크를 가지고 있단 말이야. 그런데 계약은 체결하기로 했어. 근데 저쪽에서 오는 멤버들이 좀 그래. 딱 이런 상황인 거예요, 체코가. 그러니까 체코가 되게 지능적으로 기간을 뒤로 미룬 겁니다. 그럼 니네 정치 리스크 해결되고 나서 진짜 좀, 아, 폼나게 좀 안 될까? 어? 좀 폼나게 좀 하자 좀. 이렇게 된 거예요. 그렇죠. 개인적으로 뭐 한수원 뭐 관계자 뭐 책임져야 된다? 조금 또 반대입니다. 반대예요. 아니 지금까지 잘해왔는데 왜 그 사람들이 책임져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저는. 잘해왔잖아. 뭐 깡통이다 뭐다 뭐 백날 첫날 떠들어댔는데 깡통도 아니었고, 그리고 우리나라가 어쨌든 저기 유럽의 내륙에다가 그냥 원전 짓는 쾌거 이뤘잖아요. 저는 이거 진짜 잘 됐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 숨은 호재 뉴스도 떴어요. 엄청난 뉴스 떴는데 지금 그런 부분들은 또 묻힙니다. 이런 것 때문에. 정작 이런 거는 그렇게까지 중요한 뉴스가 아니에요. 제 눈에 말씀드렸죠. 체코 원전 이거 딱 계약 체결되잖아요. 여기 고점 갱신하고 나서 지지선 쓰기 딱 요, 요 뉴스, 요 뉴스. 체코 원전 뉴스 가지고 뭐 오만 원, 육만 원 못 갑니다. 단 오만 원, 육만 원 가는 초석을 닦아줄 뉴스가 체코 원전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체코 원전 뉴스를 결과로 보는 게 아니라 과정으로 봐야 됩니다. 가는 과정, 그냥 올라가기 위한 과정 중에 하나. 아니 고점 갱신하고 지지선 다지고 가는 거. 아우, 여러분들 뭐 이런 차트, 여러분들 주식 일 년만 하셨어도 오십 개는 보셨을 거예요. 오십 종목은 보셨습니다. 진짜 이런 차트는. 오십 종목은 보게 돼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당연히 아, 내가 준비하고 있다가 대응을 할지, 아니면 굳이 뭐 그냥 더 가겠다는데 나는 그냥 편하게 기다릴래, 이렇게 하실지 그냥 요거를 결정해야 되시는 구간이에요. 내가 아침에 땡하자마자 이거 안 팔면 이렇게 되겠다 해서 매도하는 구간이 아니라, 오늘 물량 지키신 분들 진짜 오늘 대단하신 거예요. 이런 뉴스에서 여기서 판단 딱 해가지고 물량 지켜내셨다? 대단하신 겁니다. 예, 제가 진짜 이런 부분들은 개인 투자님들도 이제 좀 경력이 있는 분들도 이제 어느 정도 이런 걸 다 보고, 보시거든요. 예, 애초에 이십일선 안 깨졌네. 그럼 내가 왜 팔아야 되지? 버텼다. 애프터마켓에서 판 사람도 어떻게 됐어요, 지금? 지금, 지금 애프터마켓에서 판 사람 지금 이 가격 보면 기분 어떨까요? 환장하거든요. 게다가 여러분들 이렇게 만들어 놓고 수급 한번 보실래요? 뭐 여러분들도 확인하셨겠지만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여러분 지금 여기서 삼백오십만, 삼백육십만 주 가까이가 털려버린다고? 그냥? 근데 거래량은 아침에 막 아침이 대부분이었는데 애프터마켓하고 아침이 대부분이었잖아요. 그거 어디서 뺏긴 거야 이거 물량을. 이거를. 지금 보면은 외국인들 엄청나게 들어왔죠. 왜냐면 지들이 산 가격 밑으로 내려가니까 받는 거예요. 아니 이유가 많은 게 아니라 진짜 그거예요. 간단해. 저점 내려오니까 받았다. 요거 하나랑 지들이 여기서 샀잖아. 근데 이 밑으로 내려가니까 받아버린 거예요. 원래 지들은 여기서 살라고 했잖아요. 근데 마침 가격 또 오니까 또 산 거야. 그런데 어 근데 오늘 연기금은 조금 매수가 약한 것 같아요 하실 수 있는데, 아우 연기금 여기서 샀잖아요. 얘네들은 그다지 위협적이지 않았어요. 오늘 순간적인 저점이. 애프터마켓 저점도 연기금한테는 그다지 위협적이지 않았습니다. 가격이. 그러니까 그냥 외국인이 그냥 주구장창 프로그램 하루 종일 돌려갖고 물량 쓸어갔죠. 근데 이거 오 분봉 보세요. 개인 투자님 어디서 제일 많이 팔았는지. 여기랑 애프터마켓이잖아요. 애프터마켓 때는 여기쯤에 있었는데 여기서 물량 다 뺏겨버린 거라고. 그 다음에 그냥 여러분들 체결강도 제가 계속 장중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죠. 이 체결강도 이거 백이 넘어간다. 이거 백구십까지 올라갔었다고. 호가창 위에 있는 거 쓸어가 버린 겁니다. 끝난 거예요 그냥. 매도 한번 잘못했다고 아침에 아홉 시 땡 하자마자 내가 뉴스에 겁먹고 매도했는데 그 자리 다시 나누고 끝나버린다고. 다시 매수하려고 보니까 뭐예요 이미. 이미 바닥에서 막 구 퍼센트씩 다 올라와 있잖아. 가만히 계신 분들은요, 오늘 아 이거 뉴스 진짜 큰일 났다. 이거 어제 뉴스 떴을 때 난리 났었어요. 분위기 기억나시죠? 막 하한가 간다부터 얘기 많았거든. 근데 고작 일 점 사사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이게 우리가 반응해야 될 정도의, 그러니까 시총이 작은 종목도 아니야. 시총이 여러분들 십팔조 원짜리거든요. 십팔조 원짜리 회사에서 일 점 사사 퍼센트 떨어졌답니다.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이게. 근데 이 결과를, 그러니까 오늘 하루 장의 결과도 못 보고 과정 중에 나가게 돼요. 개인 투자님들이. 실제로 나가셨잖아. 제가 계속 속상하다고 말씀드리는 게요. 자, 이럴 때 매도하신 분들 계실 수 있어. 근데 이럴 때 매도하신 분들은요, 교체 매매 때문에 매도했을 수도 있어요. 아, 나 두산에너빌리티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하지만, 아, 내가 정말 꼭 사야 되는 종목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매도하고 교체 매매로 들어가셨을 수 있어. 근데 제가 그 종목 모르잖아요. 어디로 가셨는지. 그러니까 그분들 선택이 옳았을 수도 있단 말이야. 근데 이건 그냥 생으로 투매 던져버린 거잖아요. 이거는 옳은 선택일 수가 없어. 오늘 던지신 분들 이럴 때 물량 뺏긴 거랑 완전히 달라요, 느낌이. 이럴 때 뺏긴 분들은 교체 매매 때문에 내지는 저점에서 수익 실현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 여기서 매도해버리신 분들은 그냥 투매 딱 하나예요. 오늘 그렇게 해서 투매 물량 다 털렸다고. 또 물량 크게 크게 던져졌죠. 개인 투자자님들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비중 큰 분들 거 물량 털고 들어간다고. 쟤네들은 비중 큰 분들 거 턴다니까. 어차피 이거 단기로 들어오신 분들 기준으로는요, 아래꼬리 한 번만 달아줘도 다 나가요. 단기로 들어왔기 때문에. 아래꼬리 한, 아래꼬리도요, 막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아, 이 퍼센트짜리 하나만 달아줘도 나갑니다. 아시잖아요. 어차피 단기 그냥 데이 트레이딩 들어왔기 때문에. 그럼 뭐다? 결과적으로 여기 갱신하고 넘어갔을 때는 개인 투자자님들이 없다니까요. 진짜 없어요. 진짜 그때까지 물량 지키느냐 못 지키느냐 가지고 사만 원, 오만 원 보느냐, 아니면 결국 그냥 삼만 원 아래에서 두산에너빌리티 종료시키느냐, 이 차이밖에 없어요. 고점 갱신하고 넘어가면 다시 들어올라 그러면 진짜 눈물 납니다. 나 이만 원대 들고 있었는데 매도 한번 잘못했다가. 근데 오늘 그 매도가 쏟아져 버렸다고요. 그래서 오늘 진짜 속상합니다. 제 영상 보고 계셨던 분들은 오늘 물량 지키셨을 거라고 생각할게요. 진짜. 예, 진짜 믿겠습니다. 제가 어제 밤 아홉 시에 뉴스 뜨자마자 이거 안내드렸잖아요. 미리 이거 오늘 영상에서 안내드린 거를 이미 전략방 기준으로는 어제 밤에 다 안내드린 거예요. 정상끼리 좀 폼나게 계약하고 싶었는데 대행에 대행 대행 이러니까 조금 좀 속된 말로 가오가 안 살잖아요, 여러분. 아니 사업장이 이십육억짜리 하는 거 아니잖아요, 지금. 이십육조 원짜리 하는데. 그리고 이제 깡통이란 말 한 번만 더 해봐. 아니 허구한 날 깡통 수주라 그러는데 왜 다른 나라에서 못 뺏어서 난리인지 진짜 이해가 안 되네. 여러분들 이거 이해되세요? 깡통인데 다른 나라가 왜 자꾸 난리야. 깡통이면 우리가 손해보는 건데 내버려 두지 망하라고. 여러분들 절대 이게 깡통 수주가 아니라는 증거예요. 자꾸 저렇게 말이 나온다라는 거는. 맞잖아요. 깡통이면은 애들이 냅두지 왜 이걸 또 재수하고 난리 부르스를 쳐. 그리고 기존에 한번 빠꾸 먹였던 거를 다시 받아준다? 딱 하나예요. 살짝 뒤로 미룬 겁니다. 아, 우리 좀 가오 좀 살려줘라. 그러니까 박스권 잠깐 가져가다가 고점 갱신할 때 한번 생각해보세요. 고점이 갱신돼도, 예, 여러분들 고점이 갱신돼도 여러분들이 그때도 매도하고 싶은지 한번 보세요. 고점 갱신되면 매도하기 싫어집니다. 이제 정말 거짓말처럼 갑자기 매도하기 싫어져요. 그냥 사람이. 재료는 살짝 기간이 밀렸어요. 아쉬운 건 아쉬운 거고 틀린 건 틀린 겁니다. 투매는 틀렸잖아요. 오늘. 오늘 결국 투매가 틀린 거예요. 지키신 분들이 옳았다고. 어차피 에스엠알이 언제 반영되느냐가 메인이다. 이미 어제 말씀드렸죠. 이거 에스엠알 반영될 가능성 여러분들 높게 보셔야 돼요. 이렇게까지 버티는데 외국인이 왜 이렇게 거의 여러분들 지금 프로그램이요. 여러분들 이렇게 들어왔어요. 요 근래 저점에서 올라올 때도 이렇게까지 프로그램이 돌아간 적이 없는데 이렇게 돌아가 버렸다고. 예, 얼마나 얘네들이 눈까지 짚고 그냥 우와 대박이다 하고 이거 다 집어먹었는지 아시겠죠? 얘네들한테 오늘 물량 다 던져버린 거예요. 이게 무슨, 이게 무슨 난리야. 이거 금융투자애들 이거 어느 정도 익절 물량 던졌는데 갑자기 또 저점 주니까 그냥 좋다고 들어와 버리고, 이거 외국인들 미쳐서 들어와 버리고, 개인 투자하면 물량 다 뺏겼잖아.
여러분들 진짜 이렇게 허망하게 물량 뺏기기 싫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세요. 제가 어젯밤에 브리핑 한 거 들었으면은 오늘 흔들릴 이유가 하나도 없었잖아요. 전략방 분들은 그냥 편안하게 기다리고 계세요. 어차피 뭐 전략방 목표가가 삼만 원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심지어 제가 일 차적으로 대응하는 구간도 할 분들만 하셔라. 그냥, 그냥 좀 맘 편하게 들고 가실 분 들고 가셔라. 어쨌든 대응하려면 또 시간적인 걸 할애를 해야 되는데 또 정황상 또 그게 어려운 분들이 계실 수 있거든요. 예, 그러면 그냥 들고 가셔라. 괜찮다. 우리 고점에 나가자. 제가 계속 이렇게 안내드려요. 근데 어때요? 지금 수급 보니까 어떠세요? 수급 보니까 아차 싶은 거야. 아니 왜 갑자기 저점에서 저렇게까지 비집고 들어오지? 어, 뉴스가 안 좋게 떴는데? 쟤네들은 아는 거예요. 그냥 이 뉴스가 야 가오 살려서 다시 하자. 딱 요 정도에서 끝나버린다니까. 저거 이제 나중에 올라갈 때 뭘로 올라가는 줄 아세요? 프랑스에서 재소공고 기각. 뻔하잖아. 이제 올라갈 뉴스가 뻔하잖아. 그거 한 방에 그냥 고점갱신하고 서명한다 어쩐다 하면서 박스 치면 이제 거기서 일 차로 대응하느냐 마느냐 거기서 그만 결정하고, 이 차 대응은 육만 원인지 칠만 원인지 팔만 원인지 가봐야 하는 거고. 여러분들 따라오기만 하세요. 제발 말도 안 되는 뉴스에 두산에너빌리티를 왜 걱정하면서 흔들리세요? 내가 오늘 매도 버튼에 손가락 진짜 올라갈 뻔했다. 나 아침에 까딱하면 팔 뻔했어 하시는 분들, 눈을 말씀드려요. 여러분들 정말 대단하신 거예요. 그거 오늘 아침에 저렇게 막 애프터에서 막 마이너스 십이 빼버리고 장 초반에 개파락으로 마이너스 구를 찍잖아요. 누구든 흔들립니다. 누구든 흔들려요, 여러분들. 아니 흔들렸으니까 이 물량이 나왔을 거 아니에요. 안 흔들렸으면 안 나왔지. 근데 여러분들 물량이 여기에 안 들어가 있어. 나는 꿋꿋하게 물량 지켜냈어 하시는 분들, 두산에너빌리티 고점 갈 자격이 있으신 거예요, 진짜로. 예, 고점이 육, 칠, 팔 어디에 걸리든 뭐 십에 걸리든 간에 거기까지 물량 지킬 수 있는 분들이야. 근데 당연히 중간중간 쌍끌이 애들 어떻게 하겠어요? 또 물량 뺏으려고 또 뻘짓거리 한번 하겠죠? 그럼 그거 한 방에 털리면 정말 마지막에 털린다고. 이제 여기서 털리면 마지막에 털리는 거예요. 물량 뺏기기 싫다. 따라오기만 하세요. 이거 쉽잖아요. 저는 전략방에서 이미 두산에너빌리티 적정 매수가 안내가 나간 상태이기 때문에 적정 매도가 안내를 해드릴 책임을 가지고 있어요. 제가 계속 안내해드릴 테니까 제발 말도 안 되는 거에 휘둘리지 마세요. 말도 안 되는 거에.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나고요. 일 개월 구만 원, 삼 개월 이십사만 원, 저 추가 요금 없습니다. 애초에 전략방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 이쪽 방으로 다 모이시는 거예요. 제가 두산에너빌리티 어저께 브리핑 드린 거 먼저 뉴스 뜨자마자 안내 드린 다음에 바로 요거, 요거 바로 주석 달아드린 거예요. 근데 잘 보세요. 제가 뉴스 링크를 아홉 시 십팔 분에 드렸습니다. 이때쯤 뉴스 나왔잖아요. 그 다음에 제가 바로 이 분 만에 코멘트 때린 게 이거였어요.
이 분 만에. 딱 봐도 보이는 그냥 이런 거였다고. 딱 봐도 보이는 속임수였던 거야. 결국 프로그램만 죽자 살자 물량 걷어가가지고 너무 너무 아, 아쉬워요. 저 이런 거 진짜. 그리고 여러분들 진짜 중요한 뉴스 제가 보여드린다 했죠. 이거예요. 이유, 유럽이죠. 러시아산 가스 계약 중도파기 초강수. 자, 이게 왜 뭐 가스인데 무슨 상관이야 하실 수 있는데요. 유럽은요, 러시아산 가스로 전력 생산량을 상당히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안 하겠대요. 그럼 그거 안 하면 석탄 연료를 줄이겠다라는 건데, 그럼 석탄 연료 줄었다 치고 석탄 연료 줄인 거를 풍력 태양력으로 대체하겠습니까? 그냥 한번 판단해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안 우길 테니까 판단해보세요. 그거를 풍력 태양력으로 하겠어요? 어린 반푼어치도 없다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어, 쟤네들 에이아이 안 합니까? 쟤네도 해야 돼요. 무슨 뜻이냐? 에스엠알의 가치가 유럽 시장에서 터져버릴 수 있다고. 유럽 시장에서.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가 에스엠알로 엮였을 때 최대 시장이 어디예요? 미국이에요. 자, 이거는 제 생각인데 유럽에서 에스엠알 수입해줘도 최대 시장이 미국이라는 거는 변하지 않을 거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저는. 근데 미국에다가 수출할 거 계산해서 두산 에너빌리티가 육십 개라는 계획을 세웠어요. 육십 개 할 거다 우리는. 근데 제가 이거를 반토막 내가지고 삼십 개만 해도 주가 엄청나게 부양된다. 어? 삼십 개로 제가 깎아서 보수적으로 보고 있었죠. 근데 유럽이 이제 러시아랑 뭘 장사를 안 하려 그래. 중도 파기 초강수도거든요. 이천이십칠 년까지 제로가 목표랍니다. 그럼 이십칠 년까지 저걸 제로로 때리기 전에 원자력에 대해서 얘기가 나와야 될 거고, 원자력에 대해서 얘기가 나왔을 때 과연 우리가 체코에다가 단가를 맞춰줬던 그런 나라인데 우리나라 원전 내지는 에스엠알 얘기가 안 나오겠어요, 유럽에서? 이미 우리는 유럽에다가 원전 하나를 체결해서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제가 감히 말씀드리는데요. 여러분들이 물량을 뭐 연말까지만 지켜냈다고 가정할게요. 그냥 연말까지 여러분들이 딱 물량 지키셨어요. 자, 십이월 삼십일일이 됐을 때 제가 차트 딱 요때 차트 켜놓고 제가 여러분들께 여쭤볼게요. 여러분 이때 왜 모양 이렇게 나는지 기억나시는 분 안 계세요. 왜, 왜 저때 왜 저랬지 쟤? 두빌 뭔 일 있었나? 근데 지금 오만 원이잖아. 이렇게 끝나버린다고. 그냥 이렇게 끝나버린다고. 우리가 기억을 못해요 이제. 심지어 체코 쪽에서 원래 내부 반발력이 있었다. 그 반발력을 재우기 위해서는 약간의 퍼포먼스가 필요한데 지금 우리나라가 정치적 리스크로 퍼포먼스가 약할 수밖에 없잖아요. 지금 구조적으로. 근데 그 퍼포먼스에 대한 미리 띄워놓은 뉴스가 이때 나왔었던 거예요. 퍼포먼스가 필요하다라는 거를. 근데 그거를 지금 충족해주지 못하니까 체코에서 머리를 쓴 거예요. 어차피 기각시킬 수 거면서 그냥 받은 거예요. 그러면 뭐 프랑스가 프랑스 말 들어줘서 그러면 걔네한테 뭐 한 일 점 오 배, 두 배 가격에 할 거야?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뉴스가 뭐라고 뜨느냐? 기관에서 딱 판단을 해준 거예요. 오늘 기관이 들어왔잖아요. 기관이 뭐라고 판단해요? 최종 무산 확률은 낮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진짜 얼마나 이게 얄팍한 속임수지만 진짜 속을 수밖에 없는 그런 속임수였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딱 피하려면은 순간적으로 판단이 진짜 몇 분 만에 끝나야만이 피할 수 있는 거였다고. 순간적으로 아 이거 체코 애들이 퍼포먼스가 필요한 거구나. 오케이 나 알았어 기다린다. 이, 이 판단이 아침에 오 분 만에 이루어지지 못했으면요. 오 분 만에 이 판단이 안 나왔으면 여기서 매도하고 끝난 거예요. 아니, 맞잖아요. 오 분 만에 올라왔는데. 오 분 만에 그 판단 못했으면 저점에 매도했는데 그 물량이 무려 이백삼십육만 주입니다. 애프터마켓 뺀 거예요. 그래서 제가 혹시라도 애프터마켓 같은 데서 또 이것도 물량 던져야 되는 거 아닌가 또 걱정하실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어젯밤에 바로 브리핑 드린 거예요. 먼저 알고 계셔라. 뭐 어차피 우리가 뭐 이만 원, 삼만 원대 여기서 스트레스 받을 이유도 없고 이만 원, 삼만 원대에서 걱정하다 하다 아니 걱정을 뭐 여러분들이 사서 하실 수는 있지만 그렇다고 두산에너빌리티 걱정을 하실 필요가 있느냐. 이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네, 진짜 이 말씀 꼭 드리고 싶어요. 정말 오늘 물량 지키신 분들이요, 제가 진짜 박수 드리고 싶습니다. 예, 뭐 전략방 계신 분들이야 이제 제가 안내드리는 부분을 이제 보고 판단하셨겠지만은 그냥 제 영상만 보고 계시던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제가 아침에 영상을 빠르게 올려드리지 못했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스스로 판단하셔 물량을 지키셨다. 어떤 이유로 물량을 지키셨던 간에 지킨 쪽이 이긴 겁니다. 오늘은 지킨 쪽이 이긴 거예요. 오늘은 대응의 영역이 아니에요. 유튜브 보면 뭐 뉴스 떴으니까 대응해야 된다, 대응해야 된다는데 뭘 어떻게 대응할 건데? 여러분들 여기 이게 왜 대응의 영역이죠? 기다리는 영역이지? 대응의 영역이면 여기서 매도해서 여기서 재매수한다고? 대응의 영역이 아니었어요. 그냥 기다리는 영역은 기다리는 겁니다. 대응해야 될 땐 대응해야죠. 오늘 물량 지키신 분들 뭐 저랑 같은 생각을 하고 계셨을 수도 있고 내지는 뭐 다른 뭐 여러분들만의 지표로 물량을 지키셨을 수 있어요. 이제 오늘 진짜 하루 뭐 심란하셨겠죠. 아침에 잠깐 심란하셨을 거예요. 바로 올라왔으니까. 그런데 여러분들 물량 뺏기지 않으신 분들, 송기훈 대표랑 진짜 끝까지 가서 이게 한 방에 끝내고 싶다. 지금 제가 영상을 제가 이럴 때도 막 더블이냐 트리플 문제냐라고 영상을 촬영하고 있었잖아요. 최악의 상황에서도. 여기가 더 최악이에요. 어떻게 여기가 최악입니까? 송기훈 대표 따라만 가겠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로 복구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두산에너빌리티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